자, 안녕하세요. 명월입니다. 자, 오늘은 다른 영상은 아니고요. 어, 프로모션을 복귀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좀 준비를 했어요. 다른 건 아니고요. 어, 이번에 프로모션이 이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 프로모션으로 해서 메가 프로모션으로 이제 새로 다시 육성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기존에 이제 라그를 한참 쉬고 계시다가 간만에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이제 라그 변경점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헷갈릴 수 있고, 그리고 아니면 라그의 기본 시스템이 어떤지 좀 궁금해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좀 있어서 그 제 유튜브 영상의 위치에 어디 어디에 뭐가 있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안내차 지금 영상을 좀 진행하게 됐습니다. 자, 일단 그래서 지금 제 유튜브를 이제 좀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일단 유튜브로 오시게 되면은 게임하는 명월이를 검색해 주시면은 나올 거고요. 네, 게임하는 명월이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영상을 보시면 되고, 영상 같은 경우에는 동영상하고 재생 목록 쪽이 있는데, 일단 재생 목록으로 최대한 정리는 해놨는데 혹시 이제 빠진 부분이 있다면 그런 건 좀 추가적으로 제가 뭐 재생 목록 폴더를 하나 더 만들어서 자주 보기 좋은 영상들만 좀 모아, 모아서 진행을 또 해놓을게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하나하나씩 먼저 좀 알, 안내해 드릴게요. 일단은 그 라그를 처음 이제 간만에 복귀하셨을 때 그 각 캐릭터에 대한 특징 같은 경우 유튜브 영상으로 많이 보셔서 내가 어떤 캐릭을 키우겠다라고 이제 목적이나 이런 계획성을 좀 잡으셨을 텐데, 그거를 초반에 키우거나 할 때 좀 도움이 되실 만한 영상입니다. 일단은 여기 재생 목록 쪽에 보시면은 라그나로크 캐릭터 기본 육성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라그나로크 캐릭 기본 육성 쪽을 좀 지켜봐 주시면 되는데요. 이쪽을 이제 눌러보시게 되면은 캐릭터 같은 경우 이제 제가 좀 많이 나눠놨습니다. 일단 novice 기본적으로 튜토리얼 쪽도 좀 진행을 해놔서 튜토리얼로 처음에 이제 어떤 식으로 진행해 하셔서 경험치를 획득하는 게 좋은지 영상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각 직업별로 검사는 뭐 나이트랑 crusader 육성 방향, 낙원단 무기를 모두 사용한 거예요. 그리고 궁수 같은 경우는 이제 전승 가이드와 같이 섞여 있기는 한데 궁수를 키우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레인저 같은 경우는 너무 흔하게 많이 나, 나온 부분이 있어서 바드만 진행을 했고, 뭐 도둑 같은 경우는 어쌔신 가이드가 제 영상에 많이 있기 때문에 로그 가이드, 그리고 복사 같은 경우는 뭐 특별점 없이 평타로만 좀 진행을 한 이후에 전승 후에 뭐 변경이 되거나 하는 부분이 좀 있어서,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해 가지고 캐릭터 영상들이 좀 일부가 많이 빠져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육성하시는데 도움되시는 만한 영상들이 여기 모여 있기 때문에 어, 라그나로크 캐릭터 기본 육성 쪽을 이렇게 보시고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처음 뭐 요, 요 정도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라그나로크 이제 기본적인 부분을 좀 이제 모아놓은 부분 폴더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처음에 튜토리얼 두 가지, 초보들을 위한 기본 설명 두 가지는 뭐 status에 관련된 설명이나 아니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좀 그 육성 방향일 때 이 세부사항에 대한 내용들이 어떤 게 좀 다른지, 아니면 어떤 무기는 어떤 능력치로 좀 진행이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간단하게 정리해 드린 내용이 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경매장이 그 없다 보니까 경매장 대신에 좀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여기 제너, 제니벌기 방법 이론 쪽에 두 편으로 해가지고 나눠 놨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뭐 제니는 어떤 방식으로 버는 게 좋은지를 좀 알아보는 방법이나 어, 또는 이제 그 카프라 게이트라는, 그러니까 카프라 사이트를 이용해 가지고 경매장 대신에 이용을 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시세 차익을 봐서 뭐 제니를 벌거나 아니면 아이템을 좀 원활하게 찾는 방법들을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분이 좀 나눠져 있는 게 있고요. 어쨌든 이렇게 제가 이제 나름 그동안 방송 운영하면서 이제 정리할 수 있는 부분 뭐 나쁘지 않고 이런 거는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다는 영상들을 좀 이렇게 모아 놓은 거고요. 제가 따로 폴더를 해가지고 자주 보는 영상 같은 경우 또 나눠 놓을 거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진행하시게 되면 일루시온 십육 점 일, 십육 점 이는 지금 프로모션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삭제가 될 거예요. 그 완료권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서 십칠 점 일하고 십칠 점 이 영상을 좀 참고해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그냥 캐릭을 또 따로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나중에 에피소드 십구까지 진행을 해가지고 이제 구덩이라고 흔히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그 구덩이라는 곳을 가거나 할 때 이 이전 에피소드들이 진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있는 영상들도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도 또 제가 따로 그 조그만 재생 목록 하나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일부분만 좀 넣어 놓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캐릭터 육성하시면서 이제 자주 물어보시는 부분도 좀 있었는데요. 근데 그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좀 보내놓은 게 있다 보니까는 좀 찾아보시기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재생 목록을 하나 좀 추가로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드린 건데요. 일단 실시간 리스트 쪽을 좀 이게 보게 되면은 실시간 리스트에 이제 필드에서 일 일 퀘스트라고 해가지고 탄산수라는 거를 사용해서 반복회를 진행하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기존에 어쌔신을 육성을 하면서 어쌔신에서 이제 좀 설명을 세부적으로 나눠 놓은 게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여기 어쌔신 쪽을 이거 이 영상도 따로 빼드릴 거예요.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아래 요 라인을 타임라인을 눌러 보시게 되면은 옆에 이렇게 뭐 장비 바꾸는 내용들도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주요적으로 이제 보셨으면 하는 부분이 요 뒤에 이제 탄산수 존들을 이렇게 좀 나눠 놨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디에 탄산숙회 반복회가 있는지를 좀 확인을 하시고 본인이 사냥하기 원활하신 편한 곳들을 좀 찾아가지고 반복회를 하시거나 뭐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이제 참고하시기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같이 나눠가지고 일부 폴더에다가 좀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뭐 그 폴더만 보셔도 되고, 뭐 그 외에 좀 궁금하신 사항들이나 아니면 뭐 제가 그동안 어떻게 게임 진행했었는지 등을 좀 보시려면은 전체적으로 그냥 필요한 부분들 이렇게 리스트 명칭 보시고 아니면 썸네일 보시고 나서 찾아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에 이제 그 보통 priest 키울 때 좀 육성이 좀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priest 같은 경우는 이제 초반에 육성할 때는 이제 제가 이제 지금까지 해본 결과 뭐 숟가락이란 아이템으로 평타로 이제 사냥을 해가지고 전승까지 키운 다음에 전승부터 이제 조금 고생을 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처음부터 그 홀리라이트를 이용해가지고 마공으로만 쭉 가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지금 그 홀리라이트 아이템이 이제 가장 그 효율이 어떻게 쓰면 좋을지나 뭐 이제 아이템들을 좀 많이 찾아봤던 내용들이 있어가지고 그 내용 부분들을 좀 이렇게 정, 그 들어가 있는 영상들도 있어서 요런 부분들도 좀 한번 참고하셨으면 좋겠어가지고 좀 특수한 영상 같은 경우도 좀 같이 좀 찢어 놓을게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참고해서 보셨으면 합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을 만드는 내용은 일단 지금 제 유튜브 자체가 좀 중구난방하기는 한데, 그래도 어쨌든 여러분들이 프로모션이든 아니면 게임을 다시 간만에 시작해서 복귀하셔서 진행하시든 할 때 뭔가 도움이 되실 만한 영상들이 꽤 많이 뭐 준비가 돼 있다라고 생각은 해가지고 보셨으면 해가지고 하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작년 이십일 년 유월에 해킹을 당한 이후에 아이템을 전부 해킹을 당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무일푼으로 진행을 시작했던 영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무일푼으로 일단 하면서 좀 뻘짓도 많이 하긴 했는데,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돈을 벌어왔다라는 거나 뭐 아니면은 이 캐릭을 키울 때는 어떤 식으로 이제 좀 그 삽질도 하고 고통도 받고 하면서 키웠느냐 뭐 이런 거 좀 보시거나 하실 거면은 좀 이런 영상들도 한 번씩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주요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려고 했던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영상을 다시 새로 만들어 가지고 또 정리를 해드리면 깔끔하긴 하겠지만 어쨌든 양이 좀 생각보다 꽤 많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동영상 쪽에서 이제 재생 목록을 어느 정도 정리해 드릴 테니까 뭐 직업에 관련된 거나 아니면 돈을 버는 장면, 뭐 영상 같은 거, 그리고 그 외에 뭐 어떤 캐릭터를 좀 키우면서 그 저는 이제 실시간으로 최대한 많이 올렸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어떤 식으로 진행을 했는지 어떤 방향으로 이제 갔는지 이런 거를 좀 참고를 하셨으면 해가지고 어, 소개해 드릴 겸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린 거기 때문에 어쨌든 뭐 이런 거를 좀 보실 분들은 보시고 기존에 많이 보셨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쨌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재생 목록에다가 뭐 에피소드라든지 아니면 캐릭터 육성 방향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한 번 더 나눠놔 드릴 테니까 좀 더 보기 편하게 그런 부분들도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뭐 그렇게 큰 내용은 아니었고요. 프로모션으로 이제 간만에 복귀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에피소드 같은 거 매번 이렇게 기억이 안 나가지고 찾아보기 귀찮으실까봐 이제 재생 목록이나 이런 부분으로 조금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겠다라고 해서 뭐 제 유튜브 사이트 어쨌든 설명해 드릴 겸 해가지고 이런 부분 참고하셨으면 합니다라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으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그 영상 부분 참고해 주시면서 위에 카드도 같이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클릭하시면 바로 넘어가실 수 있도록 해드릴 테니까 그런 부분도 같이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까지 명월이었고요. 어, 어쨌든 이번 프로모션 진행이 생각보다 좀 길게 된다는 얘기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아마 올해는 프로모션 요거 하나로 이제 쭉 진행하면서 끝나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 프로모션 아직 진행 못 하셨던 분들이 있으면은 프로모션 신청해가지고 캐릭 받아서 게임 진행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사이에 뭐 필요한 정보들이 있으면은 제가 추가적으로 계속 업로드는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모두 재밌는 게임 하시고요. 그럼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습니다.